초대장이었어요.
Shape Your Football.
그리고 너무 감격스러운 소식을
우편물이 하나 도착을 했는데 이에이예요. 음.
뭐 하는지는 아무도 몰라. 이거 초대박일 것 같은데. 이거 야, 전설의 선수 미리 알려주는 거 아니야?
E A Sports.
와 좋아. 와 쫀다. twenty nineteen March seventh coming soon.
피파 온라인 사에 관련한 행사라고 합니다.
한스트님, 두치와뿌꾸님, 정재영 선수 등.
저는 주장인가봐요. 저는 이제 뭐 이렇게 초대권이랑 같이 해서 제가 이렇게 갈까 합니다.
이천십구 년 삼월 칠일
The Game with Creators
Shape Your Football.
하고 피파 게임으로 콘텐츠 하는 사람으로서 축제라고 해야 되나요? 여기 가서 즐겁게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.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때 뵙겠습니다.